배분하는 그런 모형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이 자산가액이 집어넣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고요. 그럼 이거 반대되는 개념은 뭡니까? 여러분 알다시피 반대되는 개념. 바로 수익적 지출이다. 수익적 지출이고 이 수익적 지출의 정의는요, 현상 유지 비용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바로 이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바로 예, 비용화 시킨다 이거. 바로 비용화, 단기의 비용화. 그러니까 수익적 지출은 바로 비용화한다는 의미가 깔려있다 이렇게 봅니다. 바로 비용화 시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비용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수익적 지출은 비용화한다. 즉 수익적 지출은 비용, 자본적 지출은 자산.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기본적인 원가의 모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근데 먼저 왜 어렵냐면요, 이 취득 시점에 뭔가 있죠. 이게 왜 어렵냐면 이게 굉장히 있죠. 이 취득의 경로가 취득의 굉장히 굉장히 뭐야? 거래가 경로가 너무 많아요. 취득 경로가. 취득할 수 있는 거래가 너무 많으니까 가장 일반적 경우가 어떠냐면 돈 주고 사는 거잖아요. 그 거래만 있다면 이게 뭐 어려운 게 아닌데요. 우리가 취득할 수 있는 거래가 뭐 현물 출자도 있고요. 교환 취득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무상 취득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현물 출자도 있는 거고요. 다양한, 그죠? 또 내가 어떤 유형자산을 취득했는데 정부, 정부에서 보조한 것, 보조한 금액도 있고요. 뭐 그러니까 굉장히 뭐 복잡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모형이 뭡니까? 굉장히 많은 모형들이 쭉 되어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좀 많은 듯해 보여요. 예, 그런데 뭐 많아봐도 뭐 쭉 보면 굉장히 산만하죠, 책이. 눈에 막 흡수가 돼야 되는데 눈이 보고 있으면 좀 튕기는 듯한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은 덜 튕겨요. 다른 책은요, 보는 순간 막 눈이 막, 그죠? 십 분만 보면 눈이 아픈 책도 있습니다. 뭐 지금 뭐야. 그래서 이제 책의 완성도가 높다는 건 뭐냐면 핵심적 요약을 있죠. 해설도 일부 있고 요약하고 또 이해할 수 있도록 있죠. 문제도 하나 만들어 놓고 이렇게 탁탁탁 돼야 돼요. 근데 그 작업이 참 어려운 거죠. 그죠? 정말 어렵죠. 다 조문의 내용을 전부 다 조문 아니고 기준에, 기업의 기준의 얘기를 전부 다 솎아서 자기 언어로 정리하고, 그 다음에 도해로 해서 전부 다 이해시키고, 그 다음에 뭐야, 그거에 맞는, 그죠? 끈끈별 유형을 다 하나씩 해주고 해설 강의하고, 야, 그럼 책이 얼마나, 그죠? 이상적이나 그렇게 하기 힘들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책에 보면 이렇게 모형을 얘기하고 있는 데가 없잖아, 그죠? 어느 책을 봐도 이렇게 모형을 그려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려드리는 이유는 모형을 통해서 뭔가 있죠. 아, 이렇게 이 논점이 어디가 힘을 줘야 되고 뭐가 중요한 부분인지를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기본적인 있죠, 골격을 살펴봤습니다. 좀 쉬었다가 구체적으로 원가 모형 있죠. 아, 꽤 많죠. 뭐 굉장히 하고 나면 머리가 약간 아플 듯한 그런 볼륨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회계 일 급에서 안 했던 부분이 있잖아요. 그죠? 교환취득이랄지 이런 걸 좀 하면 살짝 기분이 뭐야, 안 좋을 수 있는데요. 어떻게 하겠어요? 모형을 익히는 부분이니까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세요. 제가 출제가 잘 안 돼요. 그럼 안 하면 되죠. 그런데 안 할 수 없는 게 왜 안 하면 좋죠. 그런데 실업자 과정, 이 과정에서 그걸 안 가르치면, 그죠? 어떻게 가르치겠습니까? 뭐를 가르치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한번 우리가 한번 이해를 해보는 거죠. 아, 그렇게 거래가 되었다면 우리 나는 어떻게 회계 처리해야 될까? 실제 그런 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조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쉬었다 하겠습니다.